말라기서의 말씀의 배경은 우리가 비씨 사백오십팔 년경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환하게 되는 대단원의 역사가 있었죠. 백성들을 자유화시키고 포로 가운데서 귀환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나타내 주셨습니다. 바벨론 포로가 이제 마침표를 찍고 하나님께서 전환적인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것을 분명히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비씨 사백사십사 년에 느헤미야가 귀환을 하게 됩니다만 오늘 말라기 선지자는 바로 느헤미야와 동시대의 인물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깨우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죠. 무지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임재하셔서 주님의 은혜 까닭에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있긴 어디 있나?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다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나? 하나님은 없다고 소리치는 것이죠. 가장 어리석은 자가 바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고린도전서 삼 장과 베드로후서 삼 장의 말씀에 보면 무수한 백성들이 하나님 없다고 소리를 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부정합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그분의 역사하심, 그분의 능력의 손길의 역사가 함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이 가려졌습니다. 마음문이 닫혔습니다. 귀도 역시 닫혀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이 백성들이 계속 하나님을 부정하고 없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세요. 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만 오늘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십삼 절 시작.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여러분, 세상이 어지럽고 참 살 수 없는 땅이구나 생각되어지는 때가 바로 이런 때입니다. 하나님 믿으면 뭐해? 아, 그렇게 기도하면 뭐해? 아유, 하나님 뜻대로 산다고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결과는 뭐냐고. 아, 하나님 안 계시다고. 세상을 봐도 여전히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의 삶의 과정을 하나님이 다 지켜주셨다고 생각하고 살아왔는데 결과적으로 상황적으로 현실감 있게 주위를 보니까 참 녹록치 않아요. 자, 이런 역사적인 배경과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은 아니 계신다고. 여러분, 오늘 말라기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고서 전했던 그 시대가 참 암울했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려야 될 것을 하나님 앞에 돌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과 이십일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영광 받으시려고, 우리를 통해서 찬송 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으시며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몰라요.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 선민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일거수일투족을 책임져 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아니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나가서 범죄했죠. 우상숭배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예배자로 서지 못했습니다. 헌물을 드려도 온전한 헌물이 아니었습니다. 육신의 소욕, 이생의 자랑, 자기 중심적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대적하고 거스렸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 솔로몬 왕시대 이후에 나라가 분열돼서 북과 남으로 갈라지고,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경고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려 나갑니다. 참 배은망덕한 거죠. 은혜를 모르는 백성들이 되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종국적으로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멸망당하고 쓰디쓴 아픔과 상처를 안고 바벨론 포로와 칠십 년의 역사를 지내면서 참 적지 않게 가슴 앓이를 하고 마음 아파 고통스러운 나날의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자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금 회복하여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느헤미야 또 에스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종들을 통해서 새롭게 귀환의 역사와 은혜의 역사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주셨지 않습니까? 그때 말라기 선지자도 함께 외치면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모든 것을 듣고 계시고 보고 계시어 감찰하시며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분이라고. 여러분, 왜 이런 말씀을 전했습니까? 오늘 방금 읽었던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들 뭐 무슨 소용이 있을까? 하나님 뜻대로 산들 뭐 유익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참 안타깝게도 믿음 없이 살아가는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십오 절 보세요. 삼 장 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참 세상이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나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좀 회의감이 오고 어떤 때는 야, 이대로 믿음 유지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맞나? 그렇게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만 예나 지금이나요 다른 것이 별로 없어요. 자, 우리 인생들은, 죄악된 인생들은 정말 달라진 것 같고 변화를 경험한 것 같지만 하나님 뜻 가운데서 하나님 영광 드러내고 사는 듯 보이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나약한 인생들이라는 것이 자명하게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교만한 자가 더 복되대요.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대요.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하나님의 징치하심과 심판받지 않고 오히려 화를 면하면서 산대요. 여러분, 이런 역사를 정의가 굽어진 세상이 되었다, 그렇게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아, 빛의 역사가 영광스럽게 놀라운 결과를 주고서 그리고 정의가 실현되는 그런 나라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게 되지 않은 것을 보고서 발을 동동 구르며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적어도 믿음의 사람이라면 눈물로 통곡하면서 부르짖죠. 하나님, 세상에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습니까? 그리고 세상이 이렇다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조차도 저조차도 주님 뜻대로 살려고 긴장감을 가지고 깨어 있어야 되는데, 아, 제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는지 알지 못하겠어요. 주님, 저 자신부터 경책해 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워 주옵소서. 누구 탓하지 말고 바로 나부터서 분명하게 믿음을 가지고 설 수 있도록 주님 깨우쳐 주옵소서.
자, 이런 심정이 그래도 다가온다면 정말 천만다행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이 어둡습니다. 못 살겠다고 아우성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필요한 것은 오늘 삼 장 말씀을 후미에서 마무리 지어보면요, 참 절망감이고 소망도 없지만 사 장으로 넘어오면서 아, 서광이 비춰오고 여명이 떠오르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자, 보십시오. 십육 절, 오늘 삼 장 십육 절부터 반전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고 교만하고 그리고 악을 행하고 시험하는 자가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인다고 했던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한 백성들을 위하여서 공의가 실현되도록 역사하셨는데, 자, 보십시오. 십육 절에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맛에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이 어두고 다 끝난 것처럼 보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편이 되시고 믿음의 사람, 기도하는 사람 편에 함께하여 주셔서 위로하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이제는 때가 되었다는 거죠. 밤이 깊으면요, 깊을수록 동녘의 이 해오름이, 동녘의 여명이 싹 밝아오죠. 지금 이제 다섯 시 넘었습니다만 여섯 시가 이제 막 지나칠 무렵 해돋이가 동쪽에서부터 해오름이 이렇게 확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 직전까지는요, 칠흑같이 어두워요. 그래서 우리는 어둠을 뚫고 이처럼 예배당에 나온 겁니다. 아, 정말 새벽 시간에요. 에, 그래도 가장 깊이 잠드는 시간이 두 시, 세 시, 네 시까지요. 아, 이 시간이 깊이 잠들 수 있는 시간이고 참 이 시간이 일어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오늘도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내가 새벽을 깨우리라 하나님 약속하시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나오셨는데 오늘 본문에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여호와의 책에, 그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감사한 것이죠. 십칠 절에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리고 십팔 절에 그때 내가 그때 너희가 돌아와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여러분, 때가 되면 하나님이 다 회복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바빌론 포로가 끝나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가지고 유다 백성들은 고향으로 다 돌아가라 명령을 내렸는데 고레스 자신의 생각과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방 나라의 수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일으켜 쓰셨어요. 여러분, 어떤 때는 참 하나님 왜 그러시는지 몰라. 좀 하나님 좀 짓궂으신 하나님이야. 꼭 이렇게 하셔야 됩니까요, 하나님? 자기 백성, 자기 자식들을 택한 백성들과 그 나라를 이렇게 짓밟게 꼭 그렇게 하셔야 되겠나요? 라고 우리가 반문이 나오고요. 마음속에 의문이 계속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그 깊이와 그 넓이를 측량하고 헤아릴 수 없다고 선지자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과 뜻을 다 알지 못해요. 그래서 또 한층 우리가 기대가 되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생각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며 우리 편에 서 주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사장으로 넘어가 봅니다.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 있다는 것인데 바로 이때에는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하시겠다는 놀라운 소망이 주어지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라기 사 장의 말씀이죠. 용광로 같은 불 같은 날, 심판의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공의를 고대하지만 공의로운 심판이 진행되면 참 눈뜨고는 못 볼 만큼 안타깝고 마음 아프고 하나님이 좀 긍휼히 여겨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 속에 발동되지 않습니까? 믿음의 사람이라면 그것이 정상입니다. 선지자적인 심정으로 복음을 붙잡은 열정적인 신앙인들은 그런 마음이에요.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이 곧 임하기를 원하지만 어떤 편에서 보면 하나님, 이 심판을 좀 감하여 주옵소서. 저들에게 마지막이라도 한 번 더 기회를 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심정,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가는 사람이 진짜 이 신앙인이죠. 아, 그냥 속이 다 시원하다. 내가 이 날을 얼마나 바랬나라고 생각한다면 사실은 아버지의 마음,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마음과는 조금 다른 면이 너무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심판의 역사를 말씀하지만 긍휼의 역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라기서의 말씀은요, 공의의 역사가 선언되지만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이 절, 사 장 이 절 삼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 절입니다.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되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주님이 오셔야 온전한 회복됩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선지자들이 전했던 이 선지서의 말씀, 대선지서, 소선지서, 또 열왕기상, 역대상하, 귀한 말씀들을 쭉 묵상하다 보면은요, 참 우리 마음속에 그 시대적 상황을 재조명해 주시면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읽혀지는데, 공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쫙 비춰져요. 여러분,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는 거 무엇인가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인도해 주셨는데, 그 선지서와 역사적인 그 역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는데, 그 약속이 드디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실현되고 이루어지는 것을 다시 한번 보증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얼마나 기뻤던지요. 이 절 후미에 보니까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힘있게 새로운 출발을 한다는 의미인데, 반드시 새 시대가 도래합니다. 요한 사도가 밧모섬에서 유배당해서 참 많은 어려움을 당했는데요. 그때 사랑의 예수님께서 그를 살리시고 회복해 주셔가지고 환상 중에 천상의 세계를 보여주시고 은혜의 세계를 나타내 주시고 말세지 말에 있어야 될 앞으로 다가올 그 약속의 말씀 비전을 요한 사도에게 품게 위로의 말씀으로 함께 주셨는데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사실은 참 절망감이 막 몰려오는데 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기름가마에 던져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를 살리셨는데 뜻이 있으셔서 그랬죠. 그래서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이 부르실 날이 가까우면 더 살고 싶어도 살 수 없고 일하고 싶어도 일하지 못하는 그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에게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지 않습니까? 자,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뛴다고 그랬습니다. 소망과 비전을 품고서 달려갈 길 다가는 바울의 모습처럼 힘있게 후배들에게 전하는 거죠. 여러분, 나는 이제 하나님이 부르셔서 주의 나라로 갈 때가 가까운데 나는 주님이 예비하신 그 면류관을 보고 갑니다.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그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썩지 않는 면류관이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 지키라고. 참 마지막 그 유언과 같은 말씀을 전할 때 얼마나 힘있고 확신이 차 있던지 모든 후배 목회자들과 선교사들과 동역자들이 힘을 얻었지 않습니까? 자, 바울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그에게 은혜와 능력을 주신 거죠. 오늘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라기서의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역시 살아 역사하시고 지금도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오면 분명히 이루신다. 이런 소망을 가지시고 우리 이 시대의 절망감 속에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세상으로 나가고 있는 이들을 다시 한번 힘을 실어주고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아, 역시 믿음의 사람은 다르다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다르다고 하는 증거와 간증을 더 많이 나타내시고 승리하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역사를
나와서
성령의
나와서
성령의
나와서
성령의
나와서
아버지를
나와서
아버지를
나와서
아버지를
나와서 나와서
주시옵소서. 인자는
나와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와서 나와서
인자는 주시옵소서.
나와서. 나와서.
주여.
나와서.
주여.
나와서.
나야.
나와서.
주여.
나와서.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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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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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더하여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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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Abaya
나와
India
나와
Abaya
나의
Shandra
나의 나와
Shandra Irmiyaga
나와
Shandra
나는
Shandra
우리가 지나가게 하는
Shandra
우리가 지나가게 하는 나와
Shandra Shandra
나의 귀한
Shandra Shandra
나와
Shandra Shandra.
나와 귀한
Shandra.
나와
Shandra.
나와.